할렐루야! 오늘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이제 <laughs> 데일리 브레드, 저와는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데일리 브레드를 통해서 또 은혜 받으시고 또 함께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마지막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14절 말씀으로 여러분을 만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예수님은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 또 시작과 마침이라면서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속히 오셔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값없이 영생을 주시죠. 그러나 말씀에 기록된 것에 더하거나 제하는 자에게는 재앙을 주시고 또 구원에서 제외하시기도 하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행한 대로 갚는다는 그 말이 너무 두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세상과 타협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있지 않았는지요? 마치 이 세상이 권력을 가진 자가 막강한 힘을 가진 또 특정 국가에 의해 좌지우지 된다는 생각을 갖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사랑하는 아현영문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주관자, 이 세상의 주관자는 특정 국가, 권력은 가진 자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두려워하며 철저하게 주님의 주권 아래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며 성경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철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끝까지 행한 대로 우리를 갚아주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그의 명령에 순종하리. 나는 어린 양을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